우와, 와, 더워. 자, 안녕하세요. 밤이야. <laughs> 네, 오, 오, 저기 내가 좋아하던 카페 있잖아요. 아까 거기. 짠! 어저께 얘기했던 거 짠! 어때요? 어, 일월이 지금 이월로 넘어가고 있는데, 어때요, 기분이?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사람에게는 세 번의 기회가 있어요, 항상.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어. 근데 그 세 번의 기회도 날로 나누고 달로 나누고 시간으로 나누고 항상 세 번의 기회가 항상 있는 거예요. 그쵸? 아? Do you know what I mean? <laughs> 어떤 것도 나쁜 건 없어. 내가 좋게 만들면 좋아지는 거예요. 나쁘게 만들면 나빠지는 거예요. 아무리 부하고 훌륭하고 멋있어 보여도 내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나쁘게 만들면 그건 좋은 조건이 아니야. 그쵸? 근데 내가 받아들여서 아무리 조그맣고 그냥 하찮아 보여도 내가 보석처럼 만들면 그건 굉장히 나에게 큰 보석이에요. 그러나 상당히 굉장히 상투적인 얘기야. 누구든지 다 알아. 이 얘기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 그쵸? 우리는 삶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되 우리의 이상이 어느 정도인지는 간파해야지 그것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쵸? 이거를 좋게 키울 것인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갈 것인지 어마어마하게 훌륭하게 키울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는 본인만 아는 거예요. 그쵸? 자기의 얘기는 어디에? 자기 안에 있어요. 남이 날 도와줄 것 같지만 남은 절대 도와주지 못해요. 남은 못 도와줘. 본인. 그래서 부모, 형제, 친척 이란 말이 있는 거예요. 만일에 내 주위가 나의, 나의 무슨 형제, 부모 이름, 부모님, 형제 이런 거 없이 그냥 간다고 생각해봐요. 아무것도 없이, 이름도 없이. 모르잖아요, 그거를. 그쵸? 근데 알면, 아, 파생된 그 어, 어원의, 그 어휘의 어원의 그 중심 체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그때 알게 될 거예요. 그죠? 알잖아, 보통. 그죠? 몰라? <laughs> 야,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난 이렇게 풀린 날씨 처음 봤어. 지금 봄이야? 겨울이야? 그래요. 우리 명목상 겨울이에요. 명목상. 그러나 실제는 어때요? 봄이에요. 봄.
봄 좋아하죠? 봄. 봄이 왜 봄이에요? 어우, 봤어. 봐서. 어, 봤단 얘기야. 봄. 과거부터 연-, 현재까지 그걸 봤단 얘기야. 뭘 봤어? 얼음이 살얼음이 녹아서 그 이적과 기적이 행한 것을 봤단 얘기야. 얼음이 녹아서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건졌어. 봄. 봤단 얘기야, 봄. 너무나 많은 사람이 봄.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좀 오반가? 하여튼 우리가 음, 좋은 거 안 좋은 거. 아, 제가 참, 아, 참. 그리고 제가요, 음, 우리 그, 그 부부 이야기 있잖아요. 그 안에, 어, 그 안에 남자의 국가와 여자의 사회라는 그 제목으로 제가 그 작품을, 어, 기자들 얘기해요. 기자. 기자의 사랑인데 그게 우리 부부 이야기에서 퐁 뛰어갖고 바른말 잘하니까 얘네는 오, 기자, 기자라인, 어, 한번 보여주겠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